안녕하세요. 김정희TV 김정희입니다. 오늘 이제 고창에 왔는데, 임광자 선생님이 여기를 뭐 친구 집이어가지고 조민환.
조민환. 조민환이 내 친구예요.
근데 집이 적어진 것 같다며, 선생님.
집이 더 적어진 것 같아요. 네.
여기 이사장님. 예. 집이
오빠도 여기 계세요?
거기 조창환 씨, 고창신문 사장.
조 뭐라고요?
조창환.
아, 맞아. 조창환 조장환.
사장. 남동생인데, 거기는?
아, 그분 남동생이라고?
네, 조미환 씨 남동생인데.
그러면 저기는? 아, 조민환 씨 남동생 되신다고?
여기는 큰 집이고 저쪽은 작은 집이고.
근데요, 그전보다 작아진 것 같아, 집이.
그전에는 건물이 많았으니까.
그렇죠?
중문도 있었고 저쪽에 이제 일하시는 분들 숙소도 있었고 화장실도 있고.
내가
더 넓어진 거 아니야? 그러면 집이 공간
공간은 넓어진
공간을 했는데 아무튼 다 이상해졌어. 경운장은 쏙 들어가서 있고 내 친구 민환이 방은 이쪽에 어디 있었는데.
저 앞집이 이제 그 저기.
에이, 그렇지.
그러니까 맞아.
작은 집이에요. <clears throat> 담을 쌓아서 그러신 거예요.
담을 그러니까 이쪽하고 이쪽하고 담이 다르잖아.
네.
근데 더 작아졌어 아무튼. 그러니까 내가 여기 무진장 왔었거든. 민환이 저기.
아니, 그래갖고 걸어 다니셨대요, 선생님은.
저기 시장 통해서 거기 있는 친구랑 같이 여기까지 눈 오고 비 올 때만 오고.
조창환 선생님, 아, 조강환.
응.
조강환 선생님 8대 종손이 이제 승계한 집이고, 원래 이제 그 할아버지 때에서 여덟 분들 요건한테 같이 상속을 했는데 전체를 다 인수를 했어요, 이분이. 조강환 선생님이 이제 8대 종손이고 조교가 이제 9대 종손이고. 그래서 이게 이제
집을 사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
아버지한테 주었다가
이거 집을 사신 거예요?
아니, 이거는 이제 건축 시장으로 한 100년 된 건물이고 80년 된 건물이고, 요거가 이제 폐가 상태에 사람이 안 살았기 때문에.
네, 그렇죠.
그래, 맞아. 그래가지고 허려갖고 다시 짓나 뭐더라 막 그랬다고 민환이가. 오빠가 내려가기 싫다고.
여기 선생님, 여기는 이제 이사장님이셔. 그리고 고인돌 뭐 박사세요. 빨리 명함, 다음 명함 드려.
안 갖고 왔어, 안 갖고 왔어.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이거 폐가를 이제 리모델링 하는 조건으로 해가지고 이제 리모델링 비용에 해당되는 걸 연세로 미리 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땅을 팔지는 않았다는 이야기잖아요.
팔 수는 없으니까.
에이, 어쩐지 이상해. 이쪽에로 들어온 거하고 내 친구 방이 이쪽에 있었는데 제일 가장자리 민환이 방에.
이제 원래 험지에서 이 건물을 지었던 분이 어떤 쓰던 무당이라는 방이고 근심 없는 방이라는 방이고 방호가 있고 선생님이 다른
김성수 이야기도 해봐.
그리고 김성주 이제 인천 사랑방 있었는데 그 지금도 해요?
인천사랑방도 같이 여기 조합이 있어요.
아, 지금도 해요?
여기서 이제 모임을 같이 하고 있고, 인천사랑방도 있고, 이제 고인돌 문명 포럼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또
음, 음. 근데 무슨 한옥 카페가 뭔가 이렇게 갖고 있었어.
이제 한옥 카페는 이제 여기 고인돌 문명 포럼 전시장도 하고, 이제 그다음에 인천 세미나 여기 세미나실로도 쓸 예정이고, 뭐 이제 오시는 분들이 이제 커피도 좀 드시고,
예. 아, 아, 그쵸. 헐어버리라 그래요.
예.
선생님이 가서 하라 그래. 나 모양성은 내가 할 테니까.
재산 분할이 돼 있기 때문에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렇지.
에헤, 왜 저거 이쪽으로 저기 해요. 안 팔 수 없어요?
아니, 종선이 안 팔았대잖아, 땅을.
여기는 이제 저기는 그리고 요 뒤쪽으로 이제 이쪽으로
저기도 있었는데 정자 절로 올라가면 그 지금도 있어요?
저쪽 정자는 지금 이제 앞에 있어요.
그 전에 올라갔었는데 많이 산으로. 아, 우리 어렸을 때는 산으로 올라갔었다고요. 오성계 같은 데로 올라가서 정자 있었는데.
정문 밖으로 저희 농업을 확장을 할 계획이에요.
아하, 그래도 10년 만에 와보니까.
이쪽에는 이제 옛날 텃밭이 있었는데 우리 농사를 지어봤는데 농사가 너무 안 돼요.
아하, 1960년대. 예.
아, 농사 안 되면은 그냥 그 거름, 근데 유기농으로 좋은 거름, 아, 조금만 따먹으면 되지 뭘.
이제 청년정책 같은 거 체험할 수 있게끔 해서
예.
옛날 방식도 있고.
예.
아, 이쪽은,
원래 방만 아궁이를 팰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러면 여기는 뜨끈뜨끈 하겠네.
그렇죠. 이쪽에 연구소를 계획을 만들어 보니까
아, 그러니까 저녁 때는 여기서 만약에 예약을 한다 그러면 잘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여기 여 방만.
여기는 원래 민박은 원래 이제 안 해요. 특별한 사람 아니면 여기서 잘 숨쉬지 않아요. 저희 이제 포럼에 오신 교수님들이나 특별한 분들 있어요.
예. 교수가 뭐 특별해. 아, 포럼에 오시는 분들 특별하게.
예, 서울에서 오신 분들 뭐 이렇게
저 서울에서 왔어요.
저거 예.
선생님, 이사장님, 저 서울에서 왔어.
이거는 이제
오늘은.
도산리 고인돌.
그러니까 도산의 고인돌인데 여기 없는 건데 사진만 있는 거예요?
아, 그렇지.
아, 요거는 이제 이 고인돌 주변에 이렇게 눈이 있고 코가 있고 입이 있고 똑같죠, 맞아요?
예, 예,
그런 것처럼 이 고인돌 주변에 이제 바위가 한 6개가 있어요. 근데 그것도 고인돌이라고 하는데 그 파면은 뭐 무덤이 없을 거예요 아마.
예. 어, 어,
근데 이제 이때 저기 김대성이라는 그 편집 선생 연구가가 와서 이제 같이 여기 답사를 했는데
예.
괜찮아요?
고인돌 돌 놓여진 위치대로 국악 오중주 악기를 배치해 보니까 너무 완벽하게 왔다는 거예요, 위치가.
음.
아, 내가 디카를 갖고 왔어야 돼.
그래서 여기서 이제 판소리 하면 이게 울림통이 돼가지고 역할을 할 거고, 여기 고인돌돌이도 하나의 이제 요즘 탑돌이로 돼 있는데 옛날에는 고인돌돌이도 했을 거니까. 그래서 어떤 뭐 추수감사제나 이럴 때 여기서 이제 축제를 했을 공간으로 지금 생각하고 해석을 했어요.
선생님, 아니 선생님, 내가 사진 찍어서 보내줄 테니까 포스팅해.
아니 이거 여기다 연꽃 심으면
네, 네, 식사하세요. 네, 그거는 저희가 만들었어요.
아니 연꽃 심으면 안 돼요?
연꽃 심었는데 잘 안, 예, 예.
선생님이 연꽃 갖다 줘.
연꽃 심었는데 좀 잘 안 자랐어요.
흙 아니에요? 밑에 바닥?
예?
흙 아니에요?
흙 아니고 이제 저기 방수천이 돼 있어요.
에이,
흙을 깔아야 돼.
예, 그게 여러 가지 어려운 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여튼 그런 고인돌의 활용도가 이런 또 다른 색다른 개념으로도 활용됐을 거라는 걸 지금 생각하고 있고, 그런 내용이고, 풀은,
시간밖에 안 되겠네 해도.
아니 이런 것을 그러니까 이제 섞여 가지고 거름을 만들어서 주라고.
예.
농약 안 쳤을 거 아니야 여기는.
아, 예. <laughs> 근데 제가 이거 풀을 맨날 관리를 해야 되는데,
아, 이거 좋다.
아니 내가 풀 좀 뽑아줄게.
예, 그게 쉽지가 않아요.
아니 이거 참 좋아. 절구통이 좁아서. 그리고 저건 핫도그이고.
네, 네, 네. 네. 저게 저 원래 이제,
아니, 아 이건 절구통이고
예.
이건 절구통이야.
이건 학독이고.
저기 좀 있어요.
핫도그.
예, 이제 떡매치기나 크게 좀 있고,
그렇지. 저렇게 우리는 저것보다 더 큰데.
아, 근데 지금은 조금씩 해 먹으니까 이거 딱 조금 저기 할 때는 이게 금방이야.
예, 예, 예.
들깨 갈고.
선생님 뭐 지금도 해 먹는다고?
아니, 옛날에
선생님,
옛날에는 이제,
몇십 년 전에.
이 집에 자원봉사 좀 하자. 이거 우리가 풀 좀 뽑아.
아, 안 돼. 나 못해. 힘들어. 감기 이제 듣고 다음에.
풀. 아니 풀 10개만 뽑아. 10개.
저기 내일 모레쯤에 독감 주사하고.
뭐 차라도 좀 드셔야 되지 않아요?
아니 지금 밥을 금방 먹고 와가서.
아, 참, 미나님 소식은 어떻게 돼요? 전화 안 받던데.
조민아 씨는 잘 모르겠네요.
아니 10개씩만 뽑아줘도 어떤 걸 뽑고 어떤 걸 안 뽑는 거야.
아,
조장한 씨는 어떻게 됐어요?
소식 잘 몰라요, 제가.
그리고 순환이도 그쪽 집은 하나도 모르네.
네. 조강한 씨하고 조창환 씨하고 조미한 씨만 알아요.
미환?
미환인가?
미나님.
이 앞에 사는 여자분.
아, 역시 그러면 아니야. 미환은 따로야. 미난 있고 가지고
여기
순환이는 앞에 교인 거네. 예, 이게 저기 땅이라면 이거 고무통 이렇게 납작한 거 쫙 놓아요.
어?
이쪽에 방수천 깔지 말고 고무통 넣고 흙 조금 넣고. 우리 집 100년 있는데 그 100년 연못
아,
그게 아니고 선생님 그러면 안 되지.
난
여기다가는 고무통 놓으면 이거를 좀 더 싸.
아니 속에 파묻어야 돼. 파묻어.
아니 이걸 좀 더 높여.
파묻어. 아이.
이게 이제 우물이 옛날 우물인데 비가 오면 수위가 굉장히 높아져요.
예.
그래서 물이 거꾸로 올라가서 방수천을 들어요. 그래서 좀 어려움이 있고, 예.
아니 요 사각형 저기 한 거를 요즘에 이렇게 길게 나온 건 연못통이 있다고 그러던데 속에다 넣으니까 겉으로 안 나오니까 속에다 파묻으라고.
하여튼 이것도 쉬운 일이 아닌데 몇 차례 우리가 세 번 실패해가지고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래야지 방수천 저렇게 해가.
아니 그게 아니고 이렇게 보이면 안 되지. 비닐이.
고무통을 아니, 고무통을 파묻어야지.
이끼가 많이 꼈잖아요, 이제.
그게 아니고 선생님이 와서 이제 고무통은 안 돼요. 이거를 요만큼 높이라 이 말이야.
아이, 고무 여 속에다가 집어 넣어버리니까.
고무통도 안 돼요. 이거 원래는 이제 다른 거를
고무통 안 돼 여기는.
끄트머리는 저기
광고를 해야 되는데,
그럼.
물이 고무통에서 살살살 흘러가게 하고 연꽃을 기르면 백년꽃인데 우리 집은.
아직은 이제 여기까지 오는데도 하여튼 죽을 뻔했어요.
맞아. 죽을 뻔 하셨을 거야.
아, 내가 연못 만들 때요 비닐로 쳤거든 이거.
예.
근데 몇 년이면 찢어져. <laughs> 이걸로 <laughs> 깔았더니 몇 년 되니까 물이 자꾸 새는 거예요.
잔디 다 심고 제가
남의 말 듣지도 않고 참말로.
그래갖고 고무통을 큰 거를 이제 묻었거든. 그랬더니 또 연근을 캘 때 그걸 또 물을 다 품어내야 돼. 그래갖고 위로 나오게 해버렸어. 고무통. 그래갖고 위로 나오게 또 밑에 밸브를 다니까 연근 캘 때는 딱 물 싹 빼버리고, 우리 집은 빗물통이 많아요. 빗물 다 받았어요. 그래서 빗물 딱 집어넣어. 그래갖고 고무통 연못이 양쪽 주차장 쪽하고 저쪽.
내가 선생님, 내가 지금 그 유네스코 등재하려고 그 성곽마을 명륜동만 이제 그 저기를 할 건데
응. 이거 몇 년이면 저게.
이거를 하려고 그러면 아무튼 요만큼 높이고요. 그 아니 100년 선생님 집 100년이 진짜 좋아.
근데
분양 좀 해주세요.
예. 아니 당연히 해주지.
아니 근데 이게
지금 뭐 집이 어디신데요?
시장통 저 주차장 아래요.
아, 시장통이에요.
동쪽 주차장.
동쪽 시장. 그 저기 이부자리.
편의시설 뒤에 이부자리 가기 전에 그 시장통에
예.
구두 수선하는 집이
주차장, 명동 양화점 그 밑에 오수선 집으로 하면 앞쪽이에요. 거기는. 거기도 입구에 고무통 큰 거 900짜리 두 개 다 100년 길러요. 왜냐면 땅에 묻었더니 연근 캘 때 골치 아파요. 그리고 그 연근은요 바나나만 해요. 바나나식으로 작은데
먹기는 더 좋겠고.
향기 나요.
응.
맛있어요.
아, 100년 최고지.
그래 이파리랑 다 먹어요. 근데 <laughs> 땅에다 묻으면 안 돼요. 내가 그것 때문에 얼마나 처음에는 비닐에 했더니 몇 년 있으니까 이게 틈이 생겨갖고 물이 막 빠지더라고.
시행착오가 많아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고무통을 묻었더니 또 그걸 캘라고 보니까 물을 다 품어내는데 처음에는 몇 년 전에는 했어요.
근데 해보니까.
근데 나이가 드니까 힘들어. 그걸 뿜어내려니까.
힘들죠. 이게 또.
그래서 이제 위로 뺐어. 그리고 밸브를 다니까 밸브 쫙 빼버리면 물이 저절로 싹 나가서 들어가가지고 물 싹 빠져버리면 연근 캐고 다시 물 부어요. 그러면 돼요. 그래서 그게 좋더라고.
아, 여기는 안 돼. 폼이 있어서.
폼이 있어도 여기 고무통 연못이야 돼.
아유, 아무튼 누가 선생님 아니랄까봐.
아, 아무리 그래도 신식도 있어야 돼.
여기는 안 된다고.
그 고무통 연못을 해야 돼. 그 둘레에다가 돌로 쌓더라도 그 둘레에 다 돌로 쌓고 안에나 고무통이지. 그리고 밸브 있는 데만 터놓으면 돼.
아, 그러면 되겠다.
그러면 돼. 그래야지. 아이고, 그거 다 저기 하는데 물 품으려면 얼마나 힘든데 내가 경험해서 알아. 아무튼 땅에 묻었다고.
아유, 선생님은 장사요, 장사. 아이고.
아무튼 비닐을 쳐갖고 이게 오래 못 가.
선생님, 이런 풀도 뽑아도 되죠? 이런 거.
네.
놔둔 거야. 그냥 뽑아도 돼.
아니, 이제 뽑는 중이지.
아이고 운동하시라고 가만둬. 뿌리를 뽑아야 돼.
소리 뽑아야 돼.
뿌리 안 뽑으면 소용없어.
상관없어.
아이, 그래도 저 뭐야, 10개라도 뽑아줘야.
10개 뽑으나 마나. 10개 뽑으나.
아니, 선생님하고 나하고 10개 뽑으면
아, 그리고 여기 고무통 연못 이거요.
네.
900이나 1000짜리, 아 1000짜리는 물통을 해버렸구나.
20개가 되잖아.
1000짜리 저기 해갖고 큰 거 해야 돼. 그 주변을 저렇게 돌로 쌓여. 위에다 놓고. 그리고 밑에 밸브 놓은 거를 저기 해요. 모기 저기 미꾸라지만 넣으면 모기는 하나도 안 생겨요.
미꾸라지, 여기다 잉어를 놨더니 고양이가 잡아먹는데 올라가는
근데 아 높으니까 고양이 안 올라가요. 아 돌로 쌀 때는 올라갈지도 모른다.
잉어, 예, 고양이들이 잉어를 누가, 잉어를 분양해 주셔서 넣었더니, <laughs> 고양이가
근데 안 올라가. 돌은 고무통은 안 올라가는. 예, 아따 맛있다고 먹었겠다.
예, 그런 거. 집어넣은 지 하루만 없고,
예, 그러니까 돌멩이를 저런 식으로 안고 미끄럽게 해갖고 미끄러운 거 납작한 거 쫙 쌓아 올리면은 겉에서는 모르잖아요. 그러면 돼. 백년꽃 이뻐요. 이게 장마철에 펴요. 그리고 그걸로 뭐 해먹고 이파리고 뭐고 다 먹어요. 그리고 이건 향기나
아니, 당연히 100년 잎부터 시작해갖고 다 먹지.
꽃이 그냥 연꽃 저기 이런 저기하고 틀려요. 관상용이에요. 그래서 향기가 나요.
여기가 컨셉이 우물가 수다방이에요.
예. 아유, 입을 그냥 쉬지를 않잖아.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선생님이. 지금 김수남 씨는 정읍 2시에 갔다가, 그러니까 택시 타고 와버렸으니까.
아, 그래도 오랜만에 오니까 기분 좋다.
그렇죠. 여기 오늘은 옛날 어렸을 때 와보신 분들은 수상한 합니다.
예. 내 친구들 지금은 근데 거의 자식들이 있어서.
여기 완전히 여기 뭐 도깨비불만 있어가지고 사람 지나다니면 온 무심분들.
그래서 저는 오늘 선생님 집에서 자요.
아, 선생님
오랜만에. 옛날에 왔어도 내가 몇 번 잤잖아, 선생님 집에서.
나중에 뭐 저기 블로그 학생분들이 몇 분 오시고 같이 제가 일반 해드릴게요. 같이 술 한잔 하고 그러게요.
예.
제가 내일 여기 서울에서 김영환 선생님 좀 오셔가지고 여기 집주인하고 오셔가지고
집주인 누구야?
조강한 씨 아까 전에 얘기했잖아요.
아, 조선일보 기자였던 저 사람은 조창환이잖아요.
네네네, 논설이신 조강환이에요, 그게.
아, 그분이 강한이에요?
네네네.
그러면 조창환도 있었는데?
조창환이 여기 앞집 작은 집 아주 고창신문 사장.
아, 작은 집이었구나.
아, 고창신문 사장이라고?
네네네.
음.
이게 동아일보 원로 기자들이 한 네 분이 오셔서 일박
소문난 이걸 달고 지네 오빠가 고향집에 안 내려가 산다고 친구들이 전부 서울에 가 있기 때문에 그러더니 나중에 보니까 뭐 인천 사랑방 뭐 어쩌고 그런 게 나오고 페이스북에.
이분들 인천 사랑방이 쳤는데 그것도 관리를 못 해가지고
아이, 관리가 되겠어요, 그게.
이거 어지간한 시설 아니면 관리 못 해요.
여기가 얼마나 힘든데, 이 일이. 예.
맞아요. 나는 우리 집도 관리 못 하는데.
자.
자, 이거
그래도 나는 장님까지라 다 만들어.
아, 김정희 TV 김정희입니다. 지금 오늘은 사장님, 이 사장님, 나 오늘 저기 먹고 싶어, 감.
감 여기 따놓고 있어요.
우리 집 밥 많은데?
감, 선생님 집에 감나무 없잖아.
아니, 사는 거 있어. 그거 주려고
아, 사는 거 있어.
여기 감 따놓고 있어요.
들어오면 주려고.
아, 여기 있네, 여기. 선생님, 이거 먹자, 이거.
달아?
여기 그 앞에 감 두 개 있네.
달아요.
아, 저가 더 홍
저 이쪽 건 단감이고 저기 있는 게 단감이고
이상하다. 납작한데 단감은?
저쪽 이쪽에 있는 단감.
아니야, 선생님, 단감도 장두시 같이 생긴 게 있어.
그래?
어.
아니, 이쪽에 납작하게 단감이고 저쪽에 있는 단감이래요.
여기는 동해 지역이야. 아, 납작한 게 장갑인데?
감 따는 기계 있어요. 저기 장대 있어요.
장갑도 있어.
아, 선생님, 감 따봐, 그럼.
나 우리 집에 다 단감 있어.
단감.
되게 달아. 이거. 이번에 내가
아, 단감보다는 장두시가 맛있지.
장두감도 있어.
알겠어? 아, 여기서 영상으로 찍게 좀 따보란 말이요.
안 딴다고!
그래도 10개만 뽑고.
제가 장대를 한번 갖고 올게요.
10개 더 뽑았어. 아, 저 따시는 거, 저기,
영상 찍어가지고.
안 따는 게 있어. 기구가, 요즘에는.
자, 감 따는 장면은 너무 길어가지고 여기서 마치고요.
아니야, 있어. 감 따는 기계로 이렇게 놓고 쫙 하면 돼.
감사합니다.